안녕하십니까. 라파스 파워 25단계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이렇게 오늘 또 우리 라파세나 풍파워는 일명 엔진 고장 예방 백신기에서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로 건너갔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이렇게 해서 탑갈이를 하시고 왔습니다. 탑갈이를 하면서 마이티 3.5도 마이티입니다. 기계를 떼놨다가 다시 장착하러 왔습니다. 이 차는 오일 카본 분리기하고 필터하고 해갖고 4단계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4단계. 오일만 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형편이 어려우면 오일만 하고 있다가 또 형편 좋으면 또 나머지 해도 됩니다. 이렇게 이 마이티도 장착을 해놓으니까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우리 탁가리 하면서 잠깐 이거 떼는 차가 되니까 어디 오일도 얼마나 깨끗해졌습니까 봅시다. 야, 오일 많이 깨끗합니다. 세상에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습니까? 나 벗어. 자, 훑어봐요. 손가락으로. 좌우로 문대봐 있어. 어때요? 매끄럽죠?
네. 오늘 저 올 때 안 타고 오니까 소리가 엄청 크고 뭐 완전 개판이야.
무겁죠? 아이고, 그래요.
예.
이게 맥가이버 달았을 때하고 안 달았을 때하고, 우리 사장님 이거 중고차 사갖고 왔을 때 뭔 이런 딸딸이가 있냐고 경운기 소리가 난다고 그랬잖아요.
하늘과 땅 사이요. 아, 경운기 타고 다니다가 이제 요즘
승용차 타는 느낌이요?
예.
우리 오일만 달았는데도 벌써 승용차 타는 느낌이다며.
예.
이거 없이는 운전 못 하겠죠.
아, 못해, 운전 못해.
운전 못 하겠죠.
아, 이 못해, 뭐. 아, 저거 떼고, 금왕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경운기 타고 왔어, 경운기 타고.
어디서 왔어요?
금왕, 충북 금왕.
음성에.
아, 음성.
음성에서 부산신항까지.
거기서 여기까지 오는데, 저거 뛰가 왔는데, 경운기 타고 왔어. 아, 이거 죽을 뻔했어.
그게 어떤 분이냐면, 차를 인수인계 한다고, 이제 미리 떼놓고 간다고, 풀버전 다 떼고 가잖아요. 근데 또 하다 보면 또 일이 삐끄러질 때가 있잖아요. 그래갖고 한두 달간 탄 사람들이 있어. 약속이 안 맞아가지고.
죽는 줄 알았다, 자네. 이거 없이 타니까 죽는 줄 알았다.
단 하루도 운전 못하겠어.
<laughs> 아, 우리는 사장님은 뭐 3단계 밖에 안 했는데도 그러니, 이제 풀버전 21단계, 뭐 25단계 하면 어쩌겠어요.
이거 안 타고 운전 못하겠어. 예, 예, 예. 아, 이거 막 날라다니겠네. 몰라, 난 안 해보니까. 하여튼 이거, <clears throat> 그, 초창기 그것만 달아도, 아이고, 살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그거 없이요. 이제 지금 못하겠더라. 차 운전 못하겠더라.
운전 못 하겠지?
예, 못하겠어.
<laughs>
그리고 저거, 통이 달려있으면, 오일 가기도 쉽고, 일단 마음이 편해.
예. 아, 그렇지.
뭐 아무 데나 언제, 뭐 엔진 오일 가니까.
엔진 체크. 그렇지. 그래서 또 점검하기도 쉽고.
예, 점검하기 좋고.
요즘 수입차들 타는 분들이 그런 스트레스를 저한테 얘기합니다.
예.
무슨 스트레스? 예약하고 가야 된대.
아니, 나는요, 아침에
어떤 때는. 그래도 저 순번 기다려야 되고.
와가지고 이 통만 이래 봐도, 뿌듯해.
붙도 돼요.
아이, 오늘 또 이거 통 믿고 또, 일한다.
<laughs> 또, 라세파워, 오일정리기 시스템 있고,
예. 아, 이거, 맥가이버잖아, 맥가이버.
지금 몇 년 됐어요. 우리가 달고 탄 지가.
다음 주가 벌써 3년하고, 3년?
예. 예.
3년?
수리한다고 떼놨습니다.
3년?
카본 분리기. 카본 분리기고, 예, 맥 필터하고, 이거 연결해 봅시다. 아, 이렇게 또 우리 라세파워 오일 정리 시스템만, 3년을 사용하시고 나니까 이 카본도 안 낍니다, 확실히.
아, 다 찢겼다. 이거, 뭐야, 이거.
카본도 이렇게 한번, 이제 카본 분리기, 이거 필터 이래 갖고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거기 있대요.
이렇게 해서 경유 정류기 인젝터도 보하고 기름도 가열해 갖고 겨울철 연비 편차도 잡아주고 메인이 에너지가 되게 하는 경유정류기 3단계하고 카본 분해기하고 저 안쪽에 카본 분리기 이거 맥필터, 이렇게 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장착을 했습니다. 예.
근데 막
마이티 3.5톤입니다. 이분도 오일에 너무 뽕 가가지고 결국은 나머지 25단계를 했습니다. 예, 오일 순환이 다 됐습니다. 저 DPF가 달려가지고 얼마나 힘들었어요. 원래 달려갖고 나온 거예요?
예? 뭐요?
밖에서 DPF 달려 나온 거예요, 원래?
집에 뭐, 아니요.
예, 밖에서 달았죠?
아니, 제가 다른 게 아니에요.
원래 달려갖고 나온 건 아니잖아요. 자동차에서 달려 나온 거예요?
그 전에 있던 사람이 달았던 분 같아요.
아, 그래.
예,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나는 안 달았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얼마나 열도 많고, 그러니까, 경운기 소리가 났겠지.
예.
오일 점도가 떨어지고, 열이 많으면 오일 점도가 많이 떨어지고, 빨리 오일이 산화가 돼요.
그래서 경기.
그래서 유로6가 유로5보다 오일이 엄청나게 윤활력이 없어요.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는 장착 안 하신 유로6 고객님들 오일 교환할 시점 돼가지고 한번 오일을 한번 만져보세요. 윤활력이 있는가 없는가. 그러면 딱 답이 나옵니다. 자, 풀악셀 한번 밟아보시죠.
어때요? 지금 3000 RPM인데 엔진 깨지는 소리가 안 나네. 기가 막히죠? 악셀 페달 떼보이소. 오면서 힘들었다며.
아, 오늘 또 완전 경운기대.
경기 끌고 왔네.
야, 경운 그거.
이제 올라갈 때 이제 승용차 끌고 갈랬어.
<laughs>
예? 자, 38만 뛰네요.
예.
138만은 아니죠?
두 개요. 뭐 38만 원대고요.
예. 뭐, 메다방도 작동이 잘 안 되는 것 같구만.
아니요.
요거 작동되고 있어요?
예, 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이때게 38만 8천 됐어요?
처음에, 아니요. 처음에 내가 십몇만 킬로 있었는데, 한 20만 킬로 있겠지 뭐.
그러면 요거 고장 났는 것 같구만.
이게요.
아, 지금 연식이 몇 년식인데, 이 차가.
아, 그래? 11년씩.
그러면 13년째인데 이 38만 밖에 뛸 리가 없죠.
아이씨, 가자, 가자.
그러니까 그만 일자가 하나 넘어갔겠지.
예, 예, 가자, 예.
예, 일자가 한번 넘어갔지.
예, 가자, 가자.
예, 예. 자요, 한번 싹 밟아보세요. 반응이 빠르죠? 너무나 가볍게 넘어가 버리지. 예, 됐어요. 이제 다리도 안 아플 거예요. 지금 다리 아프고 골반뼈 아프고 무릎 아픈 분들은 빨리 오세요.
예.
사람이 제일이지. 돈이 중요한 거. 어?
이제 갈 때는, 이제 집에 갈 때 승용차 타고 간다, 이제.
사람이 살아야죠. 예, 예. 브레이크 밟아봐. 브레이크 유격이 올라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뻣뻣하죠?
예, 뻣뻣하지.
예, 뻣뻣합니다. 우리 마이티 탔던 분이 여기 왔네. 저분도 마이티에서 옮겨 다녔어. 마이티 3.5톤 타다가 옮겨 다닌 분인데, 어? 새 차 나오자마자 바로 달았어요. 그 자리에서 떼고 그 자리에서 바로 옮겨 달았어요. 경유정제 3단계 오일, 카본 분리기는 저 안쪽에 있고, 22, 예, 저 안쪽에 카본 분리기 있잖아요.
아, 또 한 개 있어요.
예, 안에 있잖아요. 카본 빼는 거.
아, 저기다, 그냥.
예.
아.
이게 새 차에 바로 다니까 고장이 없지.
그럼 저쪽에 뭐,
어? 어. 이렇게요. 딱 야광으로 해갖고, 190마력 아닙니까? 만차. 고장이 없어요. 예.
세차인데
예. 이렇게 해서, 장착 완료하였습니다. 순환이 잘 됐습니다. 한번 엔진 상태를 한번 봅시다. 예, 33만 킬로 운행했습니다. 싹 호까지 한번 줘보시죠. 아이고, 바로 넘어가 버리네.
원래 안 넘어가지?
다른 차들은 안 넘어갑니다. 굼떠 가지고 밟고 나면 그때 올라가는 느낌이 돼. 어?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 이제 시내 주행할 때도 반응이 빠르니까 누가 끼어들기 못하죠?
아, 그렇죠. 스타트가 빨라지.
스타트가 빠르니까. 그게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 시내에서 일하는 덤프 저 200호 450마력이 저 인천에서 달라왔어. 아니 인천에서 왜 이렇게 급히 왔어요? 그랬더만, 아, 시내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유로6가 되니까 이제 굼뜨니까 난 스타트 하려면 끼어들어 보니까 또 양보해주는 느낌이 되니까 차들이 마음 놓고 들어온다 이거야. 위험해서 도저히 안 되겠대.
아, 자기는 양보만 해갖고 꼭 밟고 있는데 밟고 나면 바로 반응해야 되는데 밟고 나서 좀 있다가 반응이 아프니까 위험하다 이거야. 오히려. 그분이 지금 한 3년 가까이 쓰는데 좋답니다. 갈수록 차가 더 좋아진답니다. 우리 사장님도 엔진 소리 뭐 소리도 안 들리네. 어?
매연 0%.
검사 받을 때마다 매연 0%. 참, 그리고 매연이 올해부터 8%로 줄었습니다. 16년식부터는
그건 모르는데 하여간
8%라. 그리고 요소수 검사도 합니다.
우리는 주행 중 검사를 서울차라서.
아, 녹수 검사도 해요.
녹스 검사, 녹스.
그리고 몇 프로 나오던겨? 검사증 갖고 있어요?
0% 나오네.
한번 봅시다. 수도권에서 검사증 한번 봅시다.
수도권에서.
제 부산은 늦어가지고 내년부터 녹수 검사합니다. 16년식부터. 예, 녹수 막은 사람들을 지금 빨리 개방하기 바랍니다. 지금 이거 똑딱이 달아놓고 녹수 쓴 사람들도 불합격 맞아갖고 다시 원위치하고 가서 하니까 합격이 맞더랍니다.
네네.
예, 예. 자, 매연이요, 8%라요. 8%잖아요.
어디?
한번 손 짚어봐, 매연.
요거 8% 이하.
예, 8% 이해야 돼. 근데 지금 매연 12% 됐다고 17년식 볼보 540이 놀래갖고 전화가 와서 작년에는 검사 12% 나와갖고 합격을 했는데 올해는 15% 나왔는데 불합격 맞았다고. 그러니까 올해부터 강화가 돼가지고 매연 절반 가까이 줄었다고 지금.
이게 그러네. 이게 11월 달 거니까 이건 15% 이하였었는데.
에, 그렇지, 그렇지. 있네.
응.
작년 거 22년도 재작년 거네. 11월 18일 검사 받았는데, 매연이 몇 프로요? 15%네. 이거 15%가 이하인데 0000 나왔고, 또 다음 장 한번 보시죠. 지금 요 23년도 작년 12월, 그러면 작년 말부터 이렇게 바뀌었는갑다. 작년 말부터 한 중순이나 돼가지고 봐요. 매연 8%로 줄었잖아.
8% 이하.
예. 야, 이거 심각하네. 올해부터 나는 된 줄 알았더니 작년 말부터 됐네.
이건 서울차라 그래.
아, 수도권만이.
네, 이게.
야, 서울 넘버잖아, 또.
네, 서울 남바야.
아, 서울 넘버만 이런답니다. 이제 관리 안 하면 골치 아픕니다. 예, 예. 수도권 서울 넘버만 8%인가 봐. 그러면,
일반 검사에서는 못 받아. 우리 차는. 정규 검사 가야 돼.
정밀검사,
교통공사 들어가야 돼.
아, 교통공단에 들어가서 검사를 받네.
예.
아, 괜찮아.
들어.
예. 야, 이게 검사 방식이 이제 엄청 서울에서 이제 디젤 차 운전하려면 엄청 힘들겠습니다. 예, 오늘 사장님 덕분에 서울 남바 바람에 덕을 봤습니다. 이건 제가 가져가도 아무 이상 없습니다. 예, 요즘 저한테 장착하러 오시는 분들은 검사증을 꼭 받아갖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런 검사증 요즘 검사하고도 검사증을, 검사표를 안 주니까 자기가 몇 프로 나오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라세파워 장착하고 매연 나이에서 15% 나오던 것이 0%, 0%, 0% 나왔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야 좋아진지를 압니다. 얘가 전에 검사를 몇 프로 나온지 모르니까 매연이 에너지가 된지도 모르는 거라. 몇 프로가 이게 뭔가 근거를 갖고 있어야 돼. 예. 감사합니다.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 만 190마력 우리 차주님 덕분에 또 좋은 정보 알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조심히 가요. 예, 감사합니다. 봐주십시오. 저 서울 남바입니다. 서울 남바. 서울에서 디젤차 운전하기 참 힘듭니다.